해외 직구, 해외여행 등 우리의 실생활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는 환전거래. 그 규모는 연간 약 2천억 달러에 이릅니다. 이 가운데 해외여행이나 외환 사용 후 재환전하지 않고 보관하는 외화가 약 120억 달러로 조사되었습니다. 들쭉날쭉한 수수료가 부담되거나 비교 검색이 번거롭고 외환 판매 방법이 없어서 재환전을 꺼리기 때문인데요. 이처럼 재환전이 어렵거나 매입 매수 시 손해를 문제로 잠들어 있는 외환을 큐닛을 통해 수수료 부담 없이 쓰고 싶은 돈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. 큐닛은 외화 보유자와 구매자가 서로 매칭하여 외화 거래를 할 수 있는 플랫폼입니다. 플랫폼의 도움으로 마진 없이 외화 거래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매매 기준율에 따라 팔 때와 살 때의 차이 없이 외환 거래를 할 수 있습니다. 큐닛은 구매자와 판매자 간의 가격 결정을 위해 주식 거래와 비슷한 호가 서비스를 제공하여 기준 환율 외에도 사용자가 판매나 구매를 위한 환율을 제시하여 자유롭게 사고 팔 수 있습니다. 또한 큐닛을 통한 거래로 축적되는 거래 내역 데이터를 활용하여 AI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. 예상 거래 시간이나 호가에 대한 제한을 받을 수 있고 장기 투자를 위한 환율 추이 예측 서비스도 제공됩니다. 사용자의 시간과 비용을 지키기 위한 신개념 환전 플랫폼 큐닛.